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먹는 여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화제의 인물이죠. 그 루 작가님이라고 어, 책을 소개해 주실 때마다 그렇게 조회수가 잘 나오신다는 저희 작가님과 함께 어, 책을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오늘 소개할 책이 좀 굉장히 재밌는 책이에요. 저도 알고 있었던 책이고 예전에 I'm Still Here 이라는 책은 전 솔직히 몰랐거든요. 프랑스 책이기도 하고. 근데 우리는 우주를 꿈꾼다. We Dream of Space죠. 그 굉장히 좀 유명한 책이긴 합니다. 그 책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언제나 그랬듯 화제의 인물 루 작가님과 시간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루 작가님 안녕하세요. 와. 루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 돼요, 안 돼요. 루 작가님 좀 더 자신 있는 목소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아주 좋아요. 역시 우리 루 작가님.
<laughs>
어, 그, 이 기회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렇게 미 기자님과 함께 어, 다른 스트리머를 재밌게 얘기하시던 루 작가님 맞으시죠?
<laughs> 아 그거는 <laughs>
아, 네네. 혹시 그런 일이 없으신가요?
아. 아 없는데요. <laughs>
아, 그렇구나. 제가 또 헛소리를 들었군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는 그때 정말 그 서커스단 여우가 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긴 했지만 그러실 수 있죠. 저희 루 작가님은.
아이 적호님 두고 어딜 가나요.
네네. 아, 정말요?
<laughs> 그쵸.
아, 여러분, 제가 잠깐 들었었던 걸 말씀드리면 이분께서 저한테 그러셨어요.
<laughs>
<clears throat> 아니, 제가 그 스트리머 방송을 보다가요, 잠깐 그래도 적호님 거 보러 왔어요.
<laughs>
이런 말씀을 제가 들으면서 얼마나 가슴이 콩닥콩닥 하던지.
아니거든요. 아이 아 이게 정정할 게 좀 있는데 제가 아니요.
아닙니다. 정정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아니요. 제가 그 방송이 켜져 있음에도 이제 "방송을 보러 왔다."라고 말했는데 왜 이렇게 변질이 됐을까요?
아, 아 진짜요? 듀얼 스크린으로 틀어놓고 보셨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아.
아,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 제가 팍스, 팍스 컴퍼니를 막 시키고 이런 구조가 아니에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분들이 <laughs> 이분들이 그냥 어, 심심할 때 와주시는 이런 구조입니다. 아셨죠? 아, 네.
아 진짜.
<laughs> 루 작가님, 그 지금 캐나다 날씨는 어떤가요?
아 지금 너무 추워요.
아, 많이 추우신가요?
너무 많이 추워요.
아, 자, 여러분, 본격 추운 루 작가님과 함께 어, 루 작가한테 그 보일러 놔드리러 제가 한번 캐나다를 가보던가 하, 할게요, 여러분. <clears throat> 네네.
아, 환영합니다.
그 오늘 소개해 주실 책에 대해서 간단히만, 간단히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떤 책이다?
아, 이 책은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에 뉴베리 뭐더라? <laughs> <laughs>
네, 여러분 그 이천이십 년에 나온 책 아닐까요?
이십일 년 아 나 나온 건 이십일 년이고 아 이십 년이고 <laughs> 이천 <laughs> 이십일 년에 뉴베리 아너상을 수상한 이제 에린 엔트라다 켈리의 두 번째 작품입니다.
네네. 네네. <laughs> 네네. 그쵸, 그쵸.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저, 저, 저희가 잘못된 거짓 정보를 내주시면 또 많이 혼나기 때문에.
<laughs>
<laughs> 어, 네.
네.
저 굉장히 유명한 책이잖아요.
네, 그쵸.
네. 우리는 우주를 꿈꾼다. 그 영어로 잘 읽어주시고 기대가 큽니다. 아셨죠?
아, 영어로 읽는다는 건 말이 없지 않았나요, 저희?
어? 아, 그런가요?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사이에 이 커뮤니케이션이 잘 많이 안 되지 않았나. 자, 일단 책을 보러 가볼까요?
아. <laughs>
<clears throat> 어, 어, We Dream of Space라는 책인데 혹시 저희 루 작가님이 이때 시대적 배경을 알고 계실까요?
아, 사실 이걸 책을 읽고 나서 찾아봤어요.
아, 네네.
그 그렇게까지 깊게 찾아보진 않았는데
네.
잘 몰라요, 사실.
아, 이제 저는 팔백 살 먹은 여우기 때문에 이 당시 미국과 어떤 그 전 세계적 사회적 배경에 대해서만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나서 저희 루 작가님의 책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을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알고 있는 이 시대적 배경은 이때 한참 미국과 소련이죠. 소비에트 연합이라고 지금 러시아의 전신인데 그 두 나라가 서로 냉전 시대의 끝 마무리쯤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서로 이제 내가 더, 내가 더 세라는 거를 보여주는 어떤 이런 선전용, 선전용으로 우주에 대한 투자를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우주에 대한 투자를 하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챌린저호에 교사를 태워서 보낸 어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자유의 선두에 서 있어 라는 식의 어떤 그런 순간들이었고, 소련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러시아의 전신입니다, 여러분. 소련 같은 경우에는 미르라는 우주정거장을 만들어서 내가 우주에도 패권을 가지고 있어 라고 하면서 서로 이제 군비 경쟁이라고 하죠. 내가 더 군대가 많아 라고 하는 걸 하는 걸 떠나서 이젠 내가 우주에 더 투자할 과학력이 있어 이런 걸 보여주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저 너무 틀 같았나요, 루 작가?
아니, 너무 좋았어요.
아, 그런 자세를 우리 단톡방에서도 유지해 주도록 하세요.
<laughs> <laughs>
네. 네, 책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어디서부터 그 일단 이 책의 배경은 너무 잘 설명을 해 주셨고 그럼 설정으로 넘어갈까요?
네네. 네.
일단 말했듯이 천구백팔십육 년을 배경으로 삼고 있고요. 이제 일월 일 일부터 이 책의 주인공이죠. 캐시, 피치, 버드 이 세 남매의 평범한, 평범한 한 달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네. 딱 한 달간의 이야기고, 아, 네. 네.
네. 딱 한 달간의 이야기죠.
네.
그리 그러면 이제 캐릭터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리자면 캐시가 맏이죠.
네.
농구를 좋아하는데 사고로 팔목이 부러진 데다가 이제 이제 유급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상황에 놓인 친구고요.
네. 아, 마치 루작가를 보는 듯하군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저 공부 잘해요.
아, 네. 제가 더 잘할 겁니다. <laughs> 네. 계속 말씀해 주시죠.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피치 피치는 오락실에 틀어박혀서 맨날 이제 게임만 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laughs> 네. 아, 감정이 되게 오르락내리락 하시나 봐요.
네.
아, 마치
자기도 "화가 나면 주체를 잘 못한다."라고 설명이 나와 있
네. 누구를 보는 것 같네요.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네. <laughs>
<laughs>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누군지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신 분이 계시다면 네, 맞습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네. 네네.
자 그러면 이제 막내죠. 이제 얘 꿈은 이제 최초의 나사 여정 우주 사령관을 꿈꾸고 있는 소녀고요.
네. 네.
근데 얘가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다 무시를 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친구입니다.
네네.
네.
왜요? 네.
그래서 네?
<laughs> 떠오르는 사람 없었는데요, 버드는?
네?
<laughs>
<laughs>
버드는 떠오르는 사람 없었어요. 저희 랑이님들은 어디서도 무시당하지 않고 당당하게 먹을 걸 먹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네네.
음. 자 그러면 아.
왜요?
자 <laughs> 아 이게 죄송해요.
준비 안 하신 거 아니죠? 어, <laughs> 어, 제가 알기로는 이 세 남매죠.
<laughs> 네.
이 세 남매가 같은 한 집에서 살고 있는 상황일 겁니다. 그쵸?
네. 한 집에서 살고 있는데 이제 부모님 간에 또 다툼이 매우 심해요.
네. 음, 네네.
네, 툭하면 이제 말싸움으로 번지고 이런 집안이어서 얘네들한텐 그리 긍정적인 영향은 못 미치겠죠.
음. 네.
제가 사실 이 책을 되게 꿈과 희망이 가득한 책인 줄 알았어요. 이게 우리는 우주를 꿈꾼다라는 제목이니까.
그쵸, 그쵸. 네.
근데 이게 실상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음. 그, 그거를 이제 여기서 말씀해 주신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네. 그래서 이런 이제 암울하면서도 약간 좀 우울한 설정을 가지고 있는 책입니다.
혹시 이거 성대모사 가능할까요? <laughs>
아. <laughs> 적호님이 해 주시는 걸로 들었는데 저는.
아, 진짜요? 아니, 근데 이게 여자분이 대답을 하셔야 되는데 벌드랑 어머니 다 여자분이시잖아요.
네. <laughs> 저번에 여자 목소리 잘 내셨잖아요.
저 못 내요. 저 되게 남자스러운 여우기 때문에 한 번만 읽어주시죠. <laughs>
<laughs> 아 이거 한국어로 해도 되죠?
네. 아니요, 아니요. 영어인데 어떻게 저희 지금 랑이님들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밑에 번역 아니 밑에 번역본 써 놨잖아요.
랑이님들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열심히 번역했는데.
싫어요. 영어로 듣고 싶어요. 고품격 영어 방송이라서.
아 저 영어 저 영어 못해요.
<laughs> 혹시 그 캐나다에서는 수화로 얘기를 하고 계신가요?
<laughs>
그러면 서로 막 판토마임으로 막 나 배고파 하면 배를 이렇게 문지르면서 배고파 이렇게 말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아니 진짜, 진짜 못해요. <laughs> <laughs> 아.
<clears throat>
<laughs> 어.
네.
한국어로 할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집에 차 아 이거 진짜로 해야 돼요, 근데?
네, 네, 네. 제가 엄마 역할을 할게요.
아 그러면 먼저 하세요.
아, 제가 이, 이게 어, 이게 엄마 아닌가요?
엄마 역할 하신다 뭐요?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하고 나서 이게
아니 이거 위에 것도 엄마예요.
아니에요. <laughs>
엄 어 엄마 맞지 않나요?
맞아요. <laughs> 아니 근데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하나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적호님이 먼저 엄마 하신다고 했는데.
아니 지금? 지금 지금 좋은 아침이에요. 하나 제가 좋은 아침이에요 할게요. 좀 더 어린 여자의 목소리로.
아 네.
작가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아 제가 이렇게 힘듭니다.
네. <laughs>
<laughs> 음. 집에 다른 사람들이 있다는 건 잘 알고 있어. 마이크.
엄마 왜 이렇게 친절해요?
<laughs> 아.
엄마 <laughs> 너무 친절하잖아요.
아 그냥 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듣겠, 듣겠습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아이고 일하고 나서 빨래를 누가 다 한다고 생각하는 거니?
어허, 이런 건 레츠님이나 리케님 목소리처럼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하고 나서 빨래를 누가 다 한다고 생각하는 거니? 이렇게 하셔야죠.
자. 그럼 적호님이 시범을 보여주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엄마. Good morning. <laughs>
<laughs>
최대한 밝은 목소리로 했는데요. 네네. <clears throat> 네, 다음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이게 이제 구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네. 혹시 구 쪽까지밖에 책을 안 읽으신 거 아니죠?
이 다 읽었어요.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laughs> 다 읽었죠.
네.
이걸 보고 제가 이 집안의 분위기를 확 느꼈던 게
네.
이 여기에 지금 지킬 앤 하이드의 묘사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혹시 지킬이 착한 친구인가요? 하이드가 착한 친구인가요?
지킬이 착한 친구죠.
네네네. 알고 있었어요.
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한
아니, 아니. 알고 있었는데 우리 랑이님들이 모를 수 있으니까 또 설명해 드려야죠.
음.
네네. <clears throat>
예. 보면은 이제 버드가 "지킬 박사를 기대했지만 하이드 박사가 있었다."라고 나오는데 이때 이제 버드가 그래도 아직 조금이나마 부모를 믿고 있는 것이 아닐까.
네. 아, 네. 아.
하지만 이제 부모님은 사실 그렇지 않죠.
네.
그래서 애써 밝은 척 인사하는 게 참 공감도 가기에도 했고 쪼끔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 루 작가님, 루 작가님도 이렇게 좀 눈치를 보거나 하는 순간들이 있으셨나요? 궁금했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팔백 살이니까 눈치 따윈 보지 않거든요.
어.
다 돈으로 해결하는 여우라.
아. <laughs> 많죠.
<laughs> 아, 진짜요?
네.
하나만 예를 들어주시면 어떤...
많죠. 어 예를 들면 이제 제가 뭐 방에서 뭘 공부를 하든 안 하지만 <laughs> 이게 요 네.
네, 놀고 계셨겠죠. 네.
방에서 이제 문 닫고 보통 지내잖아요.
네네.
그러다가 가끔 거실에 나가면 뭔가 집안에 묘한 기류가 흐를 때가 있어요.
아, 네, 뭔지 알아요. 네.
예. 그때는 이제 애써 분위기 전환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조용히 다시 문 닫고 방에 틀어박혀 있는 그런 상황이 많았죠.
아, 막 그런 거죠. 저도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막 방에서 혼자 놀다가 저는 이제 놀 수 있는 방과 놀지 못하는 방이 구분되어 있었는데 놀 수 있는 방에서 막 놀다가 화장실을 가야 되는 상황이 오면 밖에 분위기가 안 좋은 거예요. 그럼 화장실 안 가고 참아요. 일부러. 왜냐하면 화장실 가는 도중에 붙잡혀가지고 여우야 뭐하니?
<laughs>
아, 우리 엄마 목소리 이렇잖아. 여우야 뭐하니? 너 이제 공부해야지. 어? 막 이런 얘기 들을까 봐 안 나간 적이 있었는데 좀 그런 느낌이겠네요.
아 똑같네요. <laughs>
아, 그거는 몇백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변하지 않죠. <laughs> 네.
이 책이 어느 순간 이제 확 분위기가 한번 바뀌잖아요.
네.
음.
이십팔 일 이후부터 확 바뀌죠.
네. 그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이십팔 예. 이십팔 일에 이제 나사의 두 번째 왕복 우수전인 우주선인 챌린저호의 이제 처음 발사일인데요.
네.
이때 이제 발사 후 칠십삼 초 만에 공중에서 폭발해서 이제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던 사건이 이십팔 일 날 있었습니다.
네. 네, 이제 여러분들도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첨언을 하자면 <laughs> 이 챌린저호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미국 교사도 태우고 엄청 대대적으로 선전을 했어요.
<laughs>
어떤 자유의 상징 같은 걸 우리는 어, 우주선에 이런 교사를 태운다. 그래서 거의 전 국민이 모두가 시청할 정도로 좀 이슈가 있었던 사건입니다. 근데 그렇게 출발했었던 우주선이 칠십삼 초 만에 공중에서 이제 분해가 돼버리는, 그게 전국에 중계가 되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네네, 말씀해 주세요.
네. 그래서 이제 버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초의 우주 여성 사령관을 꿈꿨잖아요.
네네.
그때 이제 버드가 이 사건을 되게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폭발을 해버리면서 꿈도 산산조각이 났고 이제 큰 사건이 지났음에도 시간은 흐르니까 그럼에도 살아간다라는 묘사가 되게 강해졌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음.
제가 느끼기에.
어. 그러면 좀 어느 정도의 절망감도 느낄 수 있었겠네요. 그 친구가 느끼는.
네, 그쵸. 그게 이게 뒤에 나오는데 이십팔 일에는 이제 시간 단위로 챕터가 나와요.
네. 네.
뭐 열한 시 사십이 분, 뭐 열 시 사십이 분 이런 식으로.
어. 어, 시간 단위로요?
그러면 네, 시간 단위로 나와서 조금 더 이 아이가 느끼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어. 되게 디테일한 고통이네요. 시간 단위로 느끼는 고통이라면.
네.
어, 저 이 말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가족의 의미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건 꼭 루 작가님한테 여쭤보고 싶었어요. 루 작가님은 이제 막 나이가 아주 많이 먹진 않았잖아요. 제 기준에서 볼 때는 네, 정말 어리고 막 귀엽고 아주 깨물어주고 싶고 막 이런 느낌이긴 한데 <laughs> 네.
그쵸, 어리죠. 깨물어요?
아니 뭐 화가 나서 깨무는 건 아니고요.
<laughs>
뭐 저 가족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실까요? 저희 루 작가님한테는.
아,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가족의 분위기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라서 약간 '친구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그렇게 약간 엄격, 엄격하지도 않고 이제 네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우리가 응원해줄게 이런 느낌이라서 네, 저는 복잡, 네.
네. 음. 그럼 감사한 의미가 더 크겠네요.
네, 복잡하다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약간 어 숲이라고 말해야 하나요? <laughs>
오, 되게 편안하고 뭔가 나를 이끌어줄 것 같고 이런 느낌이겠네요, 그러면.
네네.
어, 저는 이제, 저는 그럴지 안 그럴지 모르겠지만 좀 주변에 봐온 것도 있고 막 겪은 것도 있고 막 그런 걸 본다고 쳤을 때 가족이 꼭 항상 행복하지만도 않고 정말 무조건적인 사랑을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주시고 계시지만 꼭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세상에 정말 많구나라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 말이 너무 와닿았어요. 가족은 복잡한 은하다. 이 complicated라는 단어의 뜻이 좀 우리나라 말로 복잡하다라고 되어 있지만 좀 되게 다른 뜻도 있잖아요. 좀, 네, 그런 느낌의 단어라서 와, 이걸 딱 보는 순간 이거 이런 대사는 좀 저희 루 작가가 읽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네, 그쵸. 아.
읽어.
<laughs> 아, 읽어요?
<laughs> 네, 읽어주세요.
Family is complicated galaxy.
자, 여러분, 이분 영어 잘하신다니까요. <laughs>
<laughs> 아니요. 못해요.
어, 이미 늦었어요. 자, 어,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생각하는 가족은 정말 복잡한 것 같아요.
<laughs>
항상 선이지도 악이지도 않고 막 때때로는 정말 좋았다가 때때로는 정말 힘들기도 하는 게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너무 좋아해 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못 시켜요. 제가 종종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 좀 가족에 대한 의미를 여러 방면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 아닌가라고 전 느꼈습니다. 어, 그리고요. 이거는 작가가 우주를 사랑하는 게 느껴지셨어요?
이게 이걸 좀 빼먹었는데 작가의 첫 번째 작품의 이름이 헬로 유니버스잖아요.
네네.
예, 그러면서 두 번째 차기작도 우주를 큰 틀로 잡았다는 거에서 '어 이 작가 약간 우주 좀 사랑하나.'라는 생각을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음. 아. <laughs> 아, 저는 여러분 제가 왜 자꾸 루 작가한테 이렇게 책 소개를 해달라고 하냐면 저는 다음에 소개드릴 책도 일본 소설이었어요. 저는 이렇게 베리에이션이 넓지 않은데 저희 루 작가님은 저번엔 프랑스 소설, 이번엔 이 소설 좀 저와는 다른 시각으로 접근하시는 것 같아서 계속 부탁을 드리는 거긴 하거든요.
아, 이게 캐나다가 아무래도 제이 외국어가 프랑스어를 가르치다 보니까 프랑스 소설이 널려 있어서 이게 관심사가 좀 그렇게 된 것 같네요.
어, 네. 네. 루 작가? 혹시 프랑스어 한 단어만 한, 한 번만.
프랑스어요?
네네.
어.
Merci beaucoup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laughs> Bonjour 안 돼요?
Bonjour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빨리요. 길게, 좀만 더 길게.
<laughs> 어.
음.
저 제 생일 말하는 것밖에 몰라요.
어, 한번 해봅시다.
아. Mon anniversaire c'est le trois novembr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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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이 이것밖에 몰라요.
혹시 이게 몇 월 며칠인가요?
십일 월 삼 일.
저랑 생일이 좀 겹치시네요.
<laughs> 네.
<laughs> 이게 좀 이게 애매한 그 어, 네, 이 책 마지막 문단에 이렇게 나와 있었, 있었던 이 단어가 왜 이제 많이 끌리셨죠?
좀 많이 겹쳐요. <laughs> 아 이게
이 대사들. 네.
말했듯이 이 문단이 이 책이 전하고자 하는 바를 나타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유가 이제 세 남매가 어둡고 암울하기만 했던 일상 속에서 나름의 의미를 찾는 이야기니까.
음. 네.
그리고 버드도 이제 그렇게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음에도 저렇게 "나아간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 이 문장이 이 문단이 쪼끔 어 약간 '마무리를 지었다.'
네. 음. 네. 음.
이게 마지막쯤에 있으니까.
네.
네.
이, 이 말은 좀 어떻게 보면 여러분 그 제 학생 랑님들도 계셔서 이런 말씀을 드린 게 조금 조심스러울 수 있지만 흔히 말하는 중이병 학생이 말하는 것처럼 들리실 수 있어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네. 좀 유치해요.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한다면 새로운 것은 없다. 근데 이 처음서부터 끝까지 흐름을 보고 나서 이걸 본다면 아, 이렇게 힘든 와중에서도 또는 뭐 이렇게 좀 흔히 말하는, 어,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좀 뭐랄까 대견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네네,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으실 겁니다.
대견하- 네. 대견하죠.
여러분 왜요? 중이병이란 표현 저도 걸리지 않았을까요? 언젠가는? 왜 다들 그런 적 있잖아요.
<laughs>
괜히 하늘을 보고 음, 오늘 한번 죽어볼까? 이런 생각 다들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laughs> <laughs> 아.
저는 그 말을 너무 사랑합니다. 전 그리고 홍대병이란 말도 너무 좋아해요. 남들과 다르고 싶어하는 그런 말들. <laughs>
음. 그래서 아재 개그를.
아니 근데 아재 개그 진짜 루 작가도 제가 다음에 한번 공항 가서 한번 해드릴게요. 다들 웃어요. 진짜예요.
어 모르는 사람으로 <laughs> 말할 <laughs>
<laughs> 아, 아. 아, 그리고 이게 동화죠.
네. 동화죠.
근데 내용이 그렇게 행복한 내용이 아닌데 동화인 거죠.
네. 네. 저도 동화라서 '마지막에 반전 정도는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 그냥 그렇게 우울한 채로 끝이 나죠.
네. 그쵸.
전 솔직히 이게 동화라기보다는 동화를 노리고, 네. <laughs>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죠.
네.
제가 발라드에 내면 너무 안 될 것 같으니까 안드로이드에 내는 거예요. 싱드컵을. 좀 그런 느낌으로 저는 보이긴 했거든요.
<laughs> 네. 이게 약간 잔혹 동화라고 하죠.
네. 네네.
되게 우울하고 암울하고.
음.
그래서 제가 위에 이제 언뜻 보면 소설 같은 책이라고 적어 놨는데 이 책이 되게 저한테 신선한 충격을 많이 주었던 책이라서 사실 저 이거 유명한 책인지도 몰랐거든요.
네네. 어. 아, 진짜요?
네.
난 알고 있었는데.
그냥 집히는 대로 집어 온 책이라서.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꼭 추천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지금 저희 루작가 피셜 뉴베리 아너상을 받은 건 유명한 게 아니다. 에린 엔트라다 켈리님도 그닥 <laughs> 유명한 작가님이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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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이런 거에 몰라 가지고.
우리는 우주를 꿈꾼다는 유명한 책이 아니다라는 이 한 줄 평이셨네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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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런. 이건 좀 논란이 되겠지만 그러실 수 있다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아니 아니요. 제가 이런 거에 눈이 어두워서 그래요.
아, 지금 나이가 아직 어리신데 눈이 어두우면 아, 참 앞으로가. 아, 근데 작가님 여행은 다 다음 주에 가시는데 왜 다음 주도 제가 이게 <laughs>
네. 아 다 이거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러신 거죠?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쵸.
저는 우리 작가님 애정합니다. 이거 이런 거 안 보이게 아, 쓰신다고 제가 안 보이지 않거든요.
<laughs>
자유다, 프리덤 <laughs> 이런 거 안 보이게 쓰신 것 같은데 다 보여요.
<laughs> 아니 사실 이게 내용이 추가된 거잖아요.
음, 네.
<laughs> 네.
그쵸, 그쵸.
그 댓글에 뜨끔해 가지고.
<laughs>
<laughs> 그 새벽 세 시서까지 썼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도 성향 차이가 나는 거죠.
다시 읽으면서.
제이인 저는 그 전주 한 수요일 목요일에 이걸 써서 올리거든요. 제가 올리신 걸 보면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저희 작가님은 당일에 역시 꼭 그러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laughs>
뭐 엠피디라던가 저희 뭐 그러신 분들도 몇 분 계실 거예요. 미리미리 안 해놓으시고 마감돼서 하시는 분들. 네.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음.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책을 보는 관점과 저희 작가님이 책을 보는 관점이 너무 달라요.
아 네.
그리고 고르는 것도 너무 다르니까 앞으로도 좀 종종 이렇게 노력해 주셔야 되지 않나.
<laughs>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작가님 오늘 아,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laughs>
아 네. 저 이제 자유예요.
저, 네, 그, 아, 그, 이 주간, 이 주간 어떤 걸 하시면서 좀 보내실 생각인 건지 얘기를 좀 해주실까요? 저, 다른 분들은 다 나와서 이렇게 소개를 해달라고 하는데 저희 작가님은, 어, 소개하실 게 막 많이 있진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랑이님들께 한마디 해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이 주간 어떻게 이 휴가를 즐기실 건지 얘기를 해주신다면.
음. 아 일단 이 주 동안은 이제 요번 주는 적호님 루루핑 하는 거 보면서
<laughs>
<laughs> 잘 지낼 것 같고요.
아, 네.
<laughs> 다음 주는 다음 주는 또 방송 보겠죠.
아,
그리고 다다음 주에는 이제 그 이제 캐나다의 다른 곳으로 여행을 갑니다.
아, 뭐 어디로 가세요? 뭐 퀘벡이나 이런 쪽으로 가시나요?
밴프라고 아실까요?
아니요, 아니요. 거긴 어떤 동네죠?
거기가 자연경관이 진짜 이뻐요.
어.
네. 거기 관광지로도 많이 있는데 여기에서 차 타고 열다섯 시간밖에 안 걸려서 차 타고 가 보려고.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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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섯 시간이요? 아니, 아, 그게 별로 안 걸리는 걸까요?
네. 별로 안 걸리죠.
아, 아, 저 안 그래도 저 이 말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진 찍으면 너무 좋겠어요. 제가 한 말 아닙니다. 제가 한 말 아니에요. 이거 보이시죠, 이거?
<laughs>
제가 한 말 아니에요? 저, 네, 저는 결코 저희 사원들을 막 이렇게 압박하고 이런 못된 작, 저 사장이 아니에요.
아. 아.
여러분, 제가 작가라고 할 뻔했네. <clears throat> 네, 저, 네.
아. <laughs> 안 그래도 사진 찍어서 올리려고 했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음.
네. 항상 그 다른 스트리머 방송 보시다가 제 방송까지 챙겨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신 것 같은데.
아니 아 요즘에는 다 요즘에는 안 봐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근데 네.
제가 방송을 얼마나 기다리는데.
아, 근데 저한테는 그때 그러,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까지 네.
저기요.
어, 저희 랑이님들한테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아. 음. 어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아무 말이나 해요.
항상 우리 사장님 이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뭐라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분들이 예뻐하시는 것처럼 보이세요?
아 예뻐하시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루 작가님이셨습니다.
<laughs>
박수와 감사합니다, 루 작가님.
아.
감사합니다. 와.
와.
와, 감사합니다.
<laughs>
<clears throat> 네.
네. 안녕히.